스타 테노어 요나스 카우프만. 카우프만의 테크닉. 요나스 카우프만은 오페라를 위해 태어났다 할 만큼 독일어, 이탈리아어, 프랑스어를 완벽히 구사하고 잘생긴 외모, 훌륭한 음악, 발성, 연기, 그리고 출신까지 개인적인 생각으로 테너로서 더 이상 바랄 게 없는 완성형 가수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난히 호불호가 많은 이유는 너무 어둡다, 깊다, 바리톤 같다, 음정이 낮다 등의 부정적인 의견이 많다. 현대 오페라 발성 자체가 18세기 벨칸토 시대 이후 레전드 가수들이 계승하고 발전시킨 것인데, 요나스 카우프만의 발성 포지션과 색깔은 전통적인 레전드 테너들에 비해 많이 어둡고 깊은 것은 사실이다.
Colpito qui m'avete, colpito qui m'avete, colpito qui m'avete. Qual poema, qual poema, quale poema, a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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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ore,
카우프만과 대척점에 있는 테너는 주세페 디 stefano가 아닐까 생각한다. 밝은 모음과 커버되지 않은 고음으로 카우프만과 같이 호불호가 갈리는 가수이기도 하다. 소리의 위치와 색깔에 대한 의견은 가수마다 오페라 장르에 따라 의견이 다를 수 있다. 바그너, 베르디, 프랑스 오페라를 오가는 카우프만을 생각하면 그의 소리 위치와 색깔에 대한 선택도 어느 정도 납득이 된다. 반대로 pavaroti나 stefano가 부르는 바그너의 로엔그린 혹은 슈만의 시인의 사랑은 쉽게 상상이 안 된다.